안녕하십니까, 카엘입니다. 오늘은 짱구를 안 보여줌. 됐다. 네, 잘 보이시죠? 제가 오늘 놀러 왔는데 셀카봉 지금 찍고 있어요. 눈인가? 여기가 어디냐면 우리 사촌 동생 집에 놀러 왔는데 제가 여기를 한번 일상생활을 찍어보려고 한 겁니다. 제가 지금 찍고 있는 거는 셀카봉이고요. 얼굴은 언제 보여줄지 할 수 없고 홀롤롤롤롤롤롤. 영상이 많은데 편집을 해야 돼서 할 수가 없어요. 편집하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압니까? 님들. 아니, 편집이 얼마나 어려운데. 여기 있는 놀이터 한번 가보자. 심심한데. 그 사람들 얼굴은 다 편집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할 수나 있을지 모르겠네. 제가 이제부터 오는 사람들은 제가 편집을 할 수가 있잖아요. 그래도 사람들이 얼굴 보이는 건 다 편집을 할 수 있는데 하기가 어려워요. 아직 초딩이라 가지고. 40분까지 오라고 했는데 40분까지 찍을게요. 지금 애들 사람들이 지금 싸우고 있나? 와! 아, 여기 너무 더운데 고추가. 아, 나 불알 터졌다. 좀 불알 터졌어요. 재밌다. 싸우네요. 싸우네. 신고할까 보다. 이런 것도 신고도 하면 안 되지. 뚱뚱이가 많네. 와씨. 아, 아, 존나 차이게 싸우네, 씨발. 이 새끼들 애미 없는 새끼들. 죄송. 제가 욕하는 건 삐 소리로 하겠습니다. 에휴, 이런 거 갖고 싸우다니 참. 으차. 아주 잘 싸우네. 초딩들의 싸움. 아, 초딩이죠. 초딩들의 조초딩. 아, 초딩이지만. 핵노답이네. 강아지다. 갔네요. 아, 이제 제가 집에 가는 거를 찍겠습니다. 좀 이따가 또 찍고 그럴 건데. 오우씨야. 됐다, 가자. 초딩들의 싸움입니다. 오늘의 중요한 이야기는 초딩이지만 어쨌든 저보다 형 같지만 좀 더 초딩 같네요.
아이고, 무거워. 셀카봉 있으면 이렇게 편하니까. 으차. 손 아파. 이제 다 돌아왔으니 편집 좀 하고, 편집도 하고, 그리고 먹방도 곧 찍겠습니다. 이상 카엘이었고요.